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영학 MBA 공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공박사가 확실한 수익이 가능한 종목, 자, 매집이 확인되고 상승 모멘텀이 발생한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1초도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자, 공박사와 실시간 소통을 원하는 분은 소통방으로 오시면 됩니다. 댓글창에 있습니다. 소통방 가입자 중 선착순으로 500% 수익 가능한 히든 종목을 공개해드립니다. 자, 최근에 500% 수익을 실제로 달성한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을 매수 타이밍부터 실현까지 실제로 근거를 확인해 드리고요. 그리고 차기 500% 수익 가능한 히든 종목도 소개해 드립니다. 자, 이전에 500% 수익을 달성한 종목은 오늘 소개해 드리는 종목 중에도 있다. 그러니까 나중에 히든 종목 확인할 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공박사가 우량한 로봇 관련주 중에서 자, 최근에 하루 이틀 정도 하락을 하면서 저점 매수 찬스가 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우량 로봇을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찬스다. 이 우량 로봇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어떻게 구분했느냐? 최근에 상승 흐름에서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종목이다. 다른 종목들처럼 이렇게 쑥 빠지지 않고 추세가 유지가 되면서 옆으로 기고 있는 종목들. 자, 그리고 대기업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최근에 SK가 유일로보틱스를 인수했죠. 자, 오늘 유일로보틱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자, 그리고 LG와 관련된 기업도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중에서 골랐다. 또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한 종목이다. 하고 많은 로봇 관련주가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독보적인 기술력이 있는 기업이다. 따라서 최근의 하락은 절호의 매수 찬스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우량 로봇을 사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이 로봇 관련주들을 공박사가 심혈을 기울여서 딱 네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1초의 힘 좋아요가 공박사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해주시는 분들께 하트 공박사가 하나 날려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량 로봇 저점 매수 찬스가 온 종목. 자, 첫 번째 유일로보틱스. 최근에 SK그룹이 지분 인수했습니다. 급등을 하다가 오늘 절묘하게 조정을 받으면서 매수 찬스가 온 거죠. 자, 두 번째 클로봇, 로봇의 뇌 SI 분야에서 독보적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서 하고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다 욕심내는 회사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로보티즈. 로보티즈는 LG전자가 2대 주주로 있으면서 유일로보틱스 경우처럼 자, LG가 인수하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 부분은 공박사가 인수에 대한 문제는 자, 소통방에서 자, 세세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SK가 인수했기 때문에 LG도 이제 추가로 인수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 하이젠알앤엠, 로봇의 핵심이라고 하는 액추에이터 전문기업인데요.
액추에이터가 로봇 가격의 70%다. 자, 하이젠 R&M은 공박사가 작년 11월부터 꾸준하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대박이 난 종목인데요. 이 하이젠 R&M을 공박사가 조금 이따가 소통방에서 근거를 가지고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네 종목, 자, 우량한 로봇인데요. 절호의 매수 찬스가 온 네 종목 본격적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종목 들어가기 전에 공박사와 실시간 소통을 원하는 분은 댓글창에 링크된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되는데 댓글창 여기 있습니다. 소통방에서 종목 추천과 실시간 매매 타이밍을 제공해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다? 바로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자, 이 타이밍에 따라서 수익이 결정이 됩니다. 언제 사고 언제 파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결정돼요. 이 타이밍을 잘 잡아야지 수익이 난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타이밍 잘 잡으시나요? 자, 공박사한테 이렇게 하소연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자, 내가 사면 빠져요. 내가 팔면 올라요. 이렇게 하소연하십니다. 이런 분들은 본인들이 직접 타이밍 잡기 위해서 하루 종일 모니터 보고 폰 쳐다보고 머리 싸매고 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공박사가 타이밍을 잡아드린다. 실시간 매매 타이밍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공박사 타이밍 그냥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공박사 타이밍을 따라오셔가지고 2025년에 계속해서 대박이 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무리하시지 말고, 자, 공박사의 타이밍을 따라오시면 됩니다. 특히나 공박사가 권유를 드리는 분은 어떤 분이냐? 자, 2024년에 돈을 꼬라서 본전을 꼭 찾고 싶은 분들, 본전을 간절하게 찾아야 되는 분들은 무조건 공박사 타이밍을 잡으셔야 됩니다. 자, 공박사가 본전 찾아드립니다. 그리고 2025년에는 수익 내드립니다. 그러니까 공박사와 타이밍을 맞추셔야 된다. 타이밍을 어디서 맞추느냐? 자, 바로 소통방에서 맞추는데요. 소통방에서는 공박사가 종목 추천도 하고 실시간 타이밍도 잡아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 소통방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소통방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바로 공박사가 운영하는 100% 무료 소통방인데 텔레그램 방입니다. 텔레그램이고요. 자, 오늘 4월 4일이죠. 글자 좀 지우겠습니다. 4월 4일에도 공박사가 이렇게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오늘 추천드린 종목이 자, 유라테크, SM, 원티드랩 이렇게 추천드렸는데요. 보이시죠? 자, 공박사가 장 시작 전에 동시호가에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을 보통 추천해 드리는데요. 추천 시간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유라테크가 8시 34분, SM이 8시 42분, 그리고 원티드랩이 8시 53분 이렇습니다. 장 시작 전에 추천드렸고요. 자, 이렇게 공박사가 매일 이렇게 3일, 4월 2일 이렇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공박사가 추천드리는 종목도 받으시면 돼요. 자, 종목 오늘 추천드린 종목은 어땠는지 간단하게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종목 유라테크인데요. 유라테크는 공박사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 중에서 세종시 관련주입니다. 자, 헌재 결과와 상관없이 개헌을 추진할 듯하다. 그래서 공박사가 아침에 추천드렸습니다. 자, 현재 결과에 따라서 등락이 상당히 심했습니다. 오늘 후보 관련주들이. 그렇지만 세종시 관련주들은 좀 안정적인 상승이 가능했다. 그런데 탄핵이 결정이 되면서 이렇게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무려 30% 올라 3210원 상승한 13,910원. 최근에 큰 흐름이 없었다가 어제부터 살짝 움직였고 오늘 결정이 되면서 상한가 갔습니다. 그만큼 민주당은 무조건 세종시로 옮긴다 하는 것이 증명이 됐죠. 그래서 공박사가 세종시 관련주를 오늘 추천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SM인데요. SM 같은 경우는 자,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서 프리하다. 엔터 관련주는 프리하기 때문에 공박사가 추천드린 겁니다. 오늘 6% 올라 7,400원 올랐습니다. 15,600원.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이 원티드랩인데요. 사실상 원티드랩은 정책 관련주죠. 자, 대선이 열리면은 정책은 무조건 실행해야 된다. 그래서 정책 관련주 중에서 자, 일자리를 구해주는 정책은 반드시 실행이 될 거라고 해서 원티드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원티드랩도 오늘 상가 들어갔죠. 1,850원 상승한 8,040원. 원티드랩도 사실은 그동안 별 움직임이 없었습니다만 오늘 상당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공박사가 탄핵 선고가 있는 날이니만큼 대선과 관련한 종목들을 중심으로 추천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자, 이렇게 공박사가 추천하는 종목을 여기 소통방에서 받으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수익이 나고 있어요. 자, 오늘 성과가 좋았기 때문에 공박사가 하트 하나씩 하고 가겠습니다. 자, 지금 소통방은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요. 지금부터 중요한 히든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히든 종목 중요합니다. 500% 수익이 날 수 있는 히든 종목 들어갑니다. 자, 집중해 주십시오. 자, 공박사가 소개해드릴 히든 종목은 바로 로봇 관련주인데요. 자, 로봇 관련주 중에서 500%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실제로 500% 수익을 낸 히든 종목을 소통방에 계신 분들한테 한 종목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 새롭게 추천하는 히든 종목 그 재료부터 한번 볼게요. 자, 지금부터 500% 상승 가능한 강력한 호재를 가진 종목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로봇이죠. 로봇용 고정밀 감속기를 세계 최초로 개발하고 원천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총 17개의 관련 특허를 등록했고 대기업이 러브콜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글로벌 헤지펀드에서 접촉하고 있다. 지분 투자 후에 코스닥이 아니라 나스닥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는 종목이다. 자, 시가총액 3배가 넘는 금액을 투자 의향서 제안받았습니다. 그런 로봇 기업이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대선 관련해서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내일이 바로 탄핵 선고일이죠. 헌법재판소에.
자, 유력 대선 주자, 대선 후보 관련주로도 분류가 되고 있다. 대표이사와 대선 후보가 동기동창이며 친척이다. 자, 요즘 약간만 걸려도 대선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는데요. 자, 이렇게 대선 관련주로도 분류가 되는 종목이다. 이 종목은 충분히 500% 갑니다. 자, 그럼 이전에 직전에 500% 수익을 낸 종목 또 한번 확인해 드려야 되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직전에 500% 수익을 내드린 종목이 바로 하이젠 R&M입니다. 자, 공박사가 11월 19일에 소통방에서 추천드렸고 10,000원 이하에서 무조건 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 무렵에 샀죠. 계속해서 추천을 하면서 몰고 가면서 우리가 500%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한 번에 추천에 그치지 않고 몰고 가면서 계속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또 가지고 왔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11월 19일에 과연 추천을 했느냐 하이젠 R&M을 또 궁금하시잖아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소통방에서. 자, 소통방 다시 넘어갑니다. 자, 아까 보신 소통방인데요. 자, 여기서 하이젠 R&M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하이젠 R&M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공박사가 여러 번 추천했습니다. 제일 먼저 추천했던 날이 언제다? 자, 2004년 11월 19일 이날 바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공박사가 말씀드린 이날이죠. 11월 19일 소통방 추천. 자, 그러면 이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2004년 11월 19일, 11월 19일이죠. 자, 이날 분명히 공박사가 하이젠 R&M을 추천했습니다. 보이시죠? 역시 장 시작 전에 오전 8시 51분에 추천했고요. 자, 히든 종목은 이렇게 한 번에 추천에 그치지 않고 계속 몰고 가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 추천 한번 볼까요? 자, 2024년 12월 26일 또 있죠. 자, 여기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12월 26일. 자, 이날도 하이젠 R&M 보시면은 1월 2일 계속해서 몰고 가면서 이렇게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무려 500% 수익이 났습니다. 자, 11월 19일에 가격이 얼마였느냐? 자, 하이젠 R&M 차트 한번 볼게요. 자, 하이젠 R&M 차트인데요. 자, 11월 19일 한번 보겠습니다. 11월 19일. 11월 19일이 종가 11,990원, 저가 9,420원, 시가 9,550원. 시가 무렵에 공박사가 무조건 사라고 했고 만원 밑에서는 사도 된다. 무조건 사라고 강력하게 매수 신호를 했습니다. 그 이후로 몇 차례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서 얼마까지 갔다? 무려 5만원까지 갔었죠. 5만원. 다시 아까 히든 종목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이젠 R&M의 500% 수익을 금방 다 확인하셨는데요. 소통방에서 정확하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19일 보셨고 이후에도 몇 차례 추천드리면서 몰고 가는 모습을 보셨어요. 자, 제2의 하이젠 R&M 이 종목이 바로 오늘 추천드릴 히든 종목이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그 종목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 종목의 차트 한번 볼게요. 자, 강력 히든주 공박사가 500%를 자신하는 히든주의 차트인데요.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매집 구간이 나오죠. 그리고 여기서도 매집 구간이 나온다. 자, 바닥을 찍고 우상향하면서 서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어디와 비슷하냐? 하이젠알앤엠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 매집을 하고 여기서 다시 매집이 일어나는 모습, 하이젠 RNM과 거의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까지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까지. 자, 다시 볼게요. 히든 종목 차트. 자, 보이시죠? 이렇게 매집이 일어나고 매집이 일어났다. 이제 본격적으로 재료와 함께 상승할 일만 남았다 이 말입니다. 자, 공박사가 자신있게 추천하는 바로 강력 히든주입니다. 자, 재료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로봇용 고정밀 감속기 세계 최초 원천기술 보유, 17개 특허, 대기업 러브콜 양산화 준비 완료. 자, 첫 번째 재료. 자, 두 번째 재료, 글로벌 헤지펀드가 접촉한다. 지분 투자 후 나스닥 상장 예정. 시가총액 3배가 넘는 금액 투자 의향성 제안받은 기업이다. 두 번째 재료죠. 세 번째 재료, 유력 대선 후보 관련주로 분류. 대표이사와 동기동창이며 친척관계다. 자, 이 재료는 조기 대선이 열리면은 추가 호재로 작용을 하고 안 열리더라도 이 두 가지만 가지고도 대박이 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공박사와 함께 500% 수익 실현할 종목. 자, 공박사가 선착순으로 딱 300분께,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분들 중에서 300분께 드릴 테니까 빨리빨리 들어오셔야 됩니다. 소통방에. 자, 그럼 소통방은 어디서 들어오느냐? 자, 영상 밑에 댓글창에 링크 해놨는데요. 잠시 볼게요. 자, 이 댓글창에서 공박사가 소통방을 이렇게 링크 해놨습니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종목 받고 실시간 매매 타이밍, 주식에 제일 중요한 타이밍 받으시고 더욱 중요한 히든 종목 받으시면 된다. 자, 이 두 가지가 핵심입니다. 꼭 받으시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운영되니까 걱정할 필요 없고 구독과 좋아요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소통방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양해 말씀을 하나 드리면, 신청하시는 분들은 모두 다 받아들이면 좋겠지만 그렇게 하면 운영이 힘들어서 적정 인원만 딱 받습니다. 지금은 딱 300분만 받아요. 그래서 이 300분에게는 히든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알려드립니다. 아까 500% 보셨죠? 자, 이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빨리빨리 소통방 다 차기 전에, 지금도 소통방 인원이 거의 다 차서 여분이 별로 없습니다. 빨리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자, 소통방 들어오는 방법까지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네 종목 들어가겠는데요. 이 네 종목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자, 한 종목씩 유일로보틱스, 클로봇, 로보티즈, 하이젠알앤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유일로보틱스다. 자, 플라스틱 사출 자동화 시스템과 산업용 로봇 전문 제조업체였죠. 산업용 로봇은 직교 로봇, 다관절 로봇, 협동 로봇으로 분류된다. SK온이 지분 14.58%를 보유한 2대 주주였습니다만 며칠 전에 23%에 대한 콜옵션을 가지면서 사실상 자회사로 인수를 한 회사입니다.
자, 그러면서 급등을 했다가 오늘 하락폭이 커지면서 매수 찬스가 왔습니다. 자, 포스코 앱테크와 철강코일 포장라인 로봇 자동화 설비 계약을 체결을 했다. 자, 특히 청라 신사옥 완공으로 생산 능력이 대폭 확대됩니다. 생산 능력이 무려 5배에서 10배 정도 확대된다. 그렇기 때문에 유일로보틱스는 앞으로 얼마든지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특히 삼성이 인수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매출액 규모는 조금 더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5분의 1에 불과해요. 이 말은 뭐다? 자, 레인보우처럼 5배 올라도 할 말이 없다 이 말입니다. 자, 유일로보틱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종가와. 자, 유일로보틱스 오늘 11% 내려서 10,300원 하락한 82,300원인데요. 장중에 101,900원까지 갔다가 상당히 밀렸습니다. 장중 등락폭이 컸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신고가가 났다가 밀렸다. 자, 그래도 많이 터졌습니다. 최근에 거래가 많은데요. 자, 등락폭이 커지다 보니까 거래가 많은 거죠. 공박사가 최근에 유일로보틱스를 추천드렸는데요. 자, 오늘 이렇게 조정이 절묘하게 나오면서 다시 5일선을 타고 가는 모양이 나옵니다. 조금 큰 그림으로 볼게요. 자, 보시면은 횡보하다가 SK 인수 소식이 나오면서 급등을 했고, 자, 어제 거의 상한가까지 갔기 때문에 오늘은 등락이 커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5일선의 지지를 받고 지지가 됐는데요. 자, 내일도 이렇게 5일선을 타고 가는 모양이 나옵니다. 자, 급등주들은 5일선을 타고 갑니다. 자, 그래서 내일도 등락이 크기 때문에 5일선과 부딪히는 이 지점에서 공박사가 저점 매수를 합니다. 자, 이 저점 매수 타이밍이 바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줄 타이밍이다. 자, 공박사는 절대로 무리하게 추격 매수를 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철저하게 저점 매수합니다. 자, 내일 여기 5일선에서 저점 매수해서 장중에 수익 내고 추가 수익 확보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소통방 들어오셔서 공박사의 저점 매수 실시간 타이밍 잡으시면 됩니다. 알람 꼭 켜놓으시고요. 일 열심히 하시다가 알람 소리 듣고 매수하시면 됩니다. 소통방은 영상 밑에 댓글창에 있습니다. 인원이 다 차가니까 빨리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자, 소통방 들어와서 타이밍 받으시고, 자, 히든 종목까지 받으시면 됩니다. 자, 유일로보틱스는 시가총액이 아까 얼마라 그랬죠? 자, 어제 1조였는데 9,400원까지 밀렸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5조, 두산 로보틱스가 3조 이렇습니다. 아직까지 저평가되어 있다. 거기다가 공장 확장으로 올해 매출이 폭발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든지 사도 됩니다. 자, 내일 저점 매수 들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넘어갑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클로봇인데요. 클로봇도 최근 움직임 참 좋았습니다. 자, 삼성전자 자회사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전략적 업무 협약 체결, 그리고 현대차그룹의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 사종보행 로봇 스팟의 공식 유통 및 솔루션 담당. 자, 이렇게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대표적인 우리나라의 로봇 기업인데요. 자, 이 기업들이 다 클로봇을 욕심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유니트리 등 글로벌 로봇 회사 20여 개와 독점 파트너십 확보, 이미 글로벌 회사입니다. 2017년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출신 설립한 자율주행 로봇 서비스 SI 업체, 로봇의 뇌라고 공박사가 부르고 있습니다. 24년 매출 34% 증가한 334억, 매출 성장률이 상당합니다. 영업이익은 살짝 적자가 났지만 감소했습니다. 자, 자율주행 솔루션 카멜레온, 이기종 로봇 FMS 및 관제 솔루션 크롬스를 보유하고 있으면서 배송, 순찰, 물류자동화, 제조자동화, 청소 등 영역의 로봇 서비스 사업을 하고 있다. 자, 그림으로 살짝 보시면, 자, 이런 서비스 로봇, 물류 로봇, 자, 배송 로봇 스팟이죠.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자, 청소 로봇, 자, 이런 곳에 전체적으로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기업이 바로 클로봇입니다. 자, 클로봇 종가고 차트 볼게요. 자, 오늘 4% 빠져서 890원 하락한 18,960원, 23,350원 갔다가 밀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클로봇 차트도 상당히 우상향하는 정배열 양상이에요. 이렇게 차트가 살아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살짝 빠지면서 이 지지선에 맞부딪히게 됐죠. 그래서 공박사가 매수해야 된다. 클로봇 같은 회사는 이렇게 빠질 때 무조건 사야 됩니다. 조금 큰 그림으로 볼게요. 자, 보시면 추세가 살아있으면서 이전 저점이 확인이 됐습니다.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 저점 부근에서는 무조건 매수한다. 자, 이 타이밍을 공박사가 잡아드립니다. 저점 매수. 이 타이밍이 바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줄 타이밍이고 2024년 잃었던 본전을 찾고, 자, 2025년에는 이제 플러스로 전환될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자, 18,000원대 사면은 24,250원 고점 뚫고 무조건 날아갈 기업이에요. 자, 클로봇 시가총액 한번 보겠습니다. 클로봇 시가총액은 아직 4,600억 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웬만한 로봇 기업들보다 아직까지 싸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좋게 유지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도 아직 싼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클로봇은 욕심나는 회사가 상당히 많다. 빅테크들이, 글로벌적인 빅테크들이 다 욕심내는 회사입니다. 클로봇 내일 저점에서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어디서 잡는다? 소통방에서. 소통방에서 알람 켜놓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영상 밑에 댓글창에 링크 해놨습니다. 자, 다음 종목 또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로보티즈인데요. 로보티즈. 자, 로보티즈는 LG그룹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 자, 밑에 보시면 LG전자가 7.36% 지분 보유한 2대 주주다. 자, 로봇 동작시키는 핵심 장치인 액추에이터도 만든다. 부품과 완성품을 다 같이 하는 회사입니다. 자, 자율주행 로봇 개미는 상용화 국내 최초로 양산 체계를 구축했다. 이 친구가 개미입니다. 개미는 다양한 일을 해요. 택배도 하고 이렇게 방역도 하고 순찰도 하고 뭐 다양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개미는 일본에도 수출하고 있습니다. 자, 개미는 다양한 곳에 쓰이는 자율주행 로봇이다. 이런 내용을 가진 회사가 로보티즈인데요. 로보티즈도 보시면은 매출이 300억이 넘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비슷한 규모예요. 자, 오늘 종가와 차트 가보겠습니다. 자, 로보티즈도 보시면 이렇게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보시면 상승하고 크게 빠지지 않고 횡보를 하면서 추가 상승의 타이밍을 노리고 있는 종목. 만약에 이렇게 뚝 떨어졌으면 공박사 추천 안 해요. 자, 이렇게 좋은 로봇들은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다. 그런데 오늘 3% 빠졌죠. 1,050원 내려서 32,700원, 35,450원까지 갔다가 빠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중에 조정을 받았다. 그래서 우리는 저가에 살 수 있는 찬스가 온 겁니다. 로보티즈 같은 종목을 저가에 살 수 있는 찬스 많지 않습니다. 조금 큰 차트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상승 추세 중에서 살짝 이동평균선에 걸치게 조정을 받았어요. 자, 내일도 여기서 등락 거듭하다가 추가 상승 기회를 노립니다. 자, 이 타이밍에서 저점 매수한다. 이 타이밍이 바로 여러분들 근심을 들어줄 바로 그 타이밍입니다. 자, 소통방에 잡아드려요. 소통방 인원이 다 차가니까 빨리빨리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로보티즈는 아까 LG가 2대 주주라고 했죠. 자, 2대 주주인데, 자, SK가 유일로보틱스를 인수한 것처럼 SK도 유일로보틱스의 원래 2대 주주였습니다. 그러다가 콜옵션을 권리를 가지면서 이제 인수를 하는 모양이 됐는데요. LG도 2대 주주로 있지만 조만간에 어떻게 된다? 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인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밀접한 내용을 공박사가 알고 있습니다만 영상에서 말씀 못 드리고 소통방에서 좀 더 노골적으로 우리끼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LG 로보티즈, 자, 기억하시고 내일 매수 타이밍 잡겠습니다. 자, 또 넘어갑니다. 자, 다음은 하이젠 R&M인데요. 오늘의 주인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박사가 소통방에서 충분히 설명드린 종목이죠. 2008년 LG 전자 모터 사업 부문에서 출발했다. 역시 LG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동력 전달을 하는 범용 전동기와 제어를 목적으로 한 서브모터, 로봇용 액추에이터, 전기차용 모터 등 다양한 모터를 생산한다. LG전자 모터 사업부니까 모터에 특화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리고 액추에이터도 한다. 로봇 원가 70%인 액추에이터를 만드는 기업이다. 자, 그리고 하이젠 R&M은 실적도 상당히 좋습니다. 보시면 자, 2023년에 770억, 2024년에 750억, 매출이 700억 이상 발생하는 회사다. 영업이익은 살짝 적자 전환됐지만 올해부터는 또 폭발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모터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다. 모터와 액추에이터에 특화되어 있는 우수한 기술력을 가진 회사입니다. 자, 하이젠 R&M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하이젠도 보시면은 충분히 추세가 살아있다. 상승세가 빠지지 않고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아까 소통방에서 보신 것처럼 자, 만원에 사서 4, 5만원에 정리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추세는 살아있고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찬스입니다. 자, 보시면은 오늘 종가가 1350원 내려서 27,150원. 고점 대비해서는 상당히 빠졌어요. 자, 28,800원까지 갔다가 조정을 받았다. 자, 그런데 보시면은 이렇게 전저점 부근에서는 지지가 됩니다. 추세가 안 깨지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 정도면은 이 선에서 살 수가 있는 찬스가 온다는 거죠. 자, 조금 큰 그림으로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지가 되면서 우리한테 매수 찬스를 준다. 우리가 하이젠 R&M을 가지고 한 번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물론 이전처럼 500%는 힘들겠지만 한 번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내일 저점에서 공박사가 타이밍을 잡아드립니다. 저점 매수 타이밍.
이 타이밍 잘 따라오셔야 돼요. 자, 소통방에서 공박사가 실시간으로 타이밍 잡아드린다. 자, 하이젠알앤엠 우리가 충분히 매매를 하고 나왔지만 다시 저점이 왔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겁니다. 자, 지금 사도 200-300%는 가능해요. 다시 한번 하이젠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추세가 살아있는 로봇 종목 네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공박사가 고른 종목은 차트 다 보신 것처럼 상승 흐름에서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기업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자, LG, 현대차, 삼성 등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기업들이다. 자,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한 종목입니다. 다 보신 것처럼. 자, 최근 하락은 절호의 매수 찬스다. 네 종목이 뭐였는지 다시 볼게요. 자, 유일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시가총액 5분의 1밖에 되지 않는다. 아직까지 덜 올랐습니다. 얼마든지 추가로 오를 수 있습니다. SK그룹으로 편입됐어요. 클로봇, 웬만한 빅테크들이 다 욕심내고 있다. 삼성, 현대차, 세계적인 빅테크들이 다 욕심내는 회사다. 클로봇. 자, 로보티즈는 LG전자가 2대 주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올라설 수 있다. 이 소식은 제가 소통방에서 세세하게 터놓고 말씀드립니다. 자, 하이젠 R&M은 우리가 사랑하는 종목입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그렇지만 충분히 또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간다. 지금 사도 200-300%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네 종목 내일 무조건 매수할 테니까 소통방 들어오셔서 알람 켜놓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통방에서 하이젠 R&M을 있는 종목, 히든 종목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내일 장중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